지방의회의 국외 출장에 대한 대중의 시선은 그다지 달갑지 않습니다. 잊을만 하면 외유성 논란을 비롯한 여러 문제들이 도마에 오르기 때문인데요. 외유성 출장 방지를 위해 정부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남경민 기자입니다.
지난달 국민권익위 실태 점검 발표로 도마에 오른 지방의회 국외 출장. 지난 2022년부터 지난해 5월까지 지방의회 전수점검을 진행한 결과 외유성 논란과 여비 허위 청구 등 여러 문제들이 드러났습니다. 점검 결과를 자세히 살펴보면 지난 3년간 출장 915건 중 405건이 항공권을 위변조해 실제 항공료보다 많은 금액을 예산으로 지출한 사례였습니다. 또 술이나 간식 등 물품을 구매한 경우도 전체 출장 중 약 20%에 해당됐습니다. 경남 지역 지방의회도 이번 논란을 피해가지 못했는데 경남도 의회를 비롯한 12개 지방의회에서 항공권 위변조를 통한 예산 부풀리기와 셀프심사 등 위법 행위가 확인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행정안전부가 최근 지방의회 공무국외 출장 규칙 표준을 손봤습니다. 외유성 출장 방지를 위해 출장 전후 절차를 강화하기로 한 겁니다. 심사위원회 의결에 앞서 주민 의견 수렴을 거치며 출장 계획이 바뀌게 되면 재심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또 출장 후에도 출장 결과 적정성을 심사위원회에서 심의하도록 하고 출장 계획서와 결과 보고서뿐만 아니라 심사 결과서도 함께 공개하도록 조치했습니다. 이 밖에 항공과 숙박, 차량 임차와 통역 외에 예산 지출을 금지하는 규정을 신설했으며 국외 여비를 제외한 개인 부담 출장은 금지했습니다.
이번 개정에 가장 중점을 둔 것은 해당 지방의원의 심사위원회 참여를 이해 충돌이 없는 2인 이내로 제한하였고, 출장 계획서를 출국 45일 전까지 누리집에 게시토록 하고.
외유성 논란으로 잊을만 하면 여론의 뭇매를 맞는 지방의회 국외 출장. 관련 규정 정비를 통해 정책 발굴과 자료 수집 등 당초 목적에 부합하는 제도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SCS 남경민입니다.